남녀가 진짜 좋아할 때 무의식적으로 하는 스킨십 신호 탑 파이브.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행운이 생길 거예요. 구독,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해요. 괜히 손이 닿아요. 손끝, 팔꿈치, 어깨, 별 의미 없는 듯 다가오지만 사실은 무의식적으로 닿으려는 신호예요. 자리 간격이 사라져요. 굳이 가까이 앉거나 대화할 때 몸이 기울어지는 거 이미 마음이 움직였다는 증거죠. 작은 터치에 웃음이 나와요. 손 한번 스쳤는데도 괜히 웃음이 터지고 분위기가 묘하게 달라집니다. 가장 안전한 곳을 만들어줘요. 차도로부터 멀리 걷게 하거나 계단에서 손을 내밀어주는 순간, 이건 무의식적 보호 본능이 스킨십으로 드러난 거예요. 눈보다 먼저 손이 반응해요. 머리카락 정리해주거나 옷매무새를 만져주는 행동, 이건 너를 내 사람으로 느낀다는 강력한 무의식 신호예요. 하버드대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촉각 교감 욕구가 뇌에서 자동 활성화된다고 해요. 즉 스킨십은 계산이 아니라 뇌가 보내는 무의식적인 반응이라는 거죠. 사랑은 입으로 말하기 전에 손끝에서 먼저 드러납니다. 혹시 누군가가 이런 행동을 했다면 그건 이미 마음이 당신을 향하고 있는 신호일지 몰라요. 여러분은 이런 스킨십 신호 경험해 보신 적 있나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공감되셨다면 MOMORAMYEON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